안녕하세요. 이슬이 기자입니다. 지금 국내 부동산 자산운용사 1위인 이지스 자산운용을 누가 사느냐를 두고 시장 분위기가 뜨거운데요. 이번 거래에서 여러분이 주목할 이름이 하나 있어요. 이지스도 한화도 흥국도 아닌 바로 월스트리트의 대명사 골드만삭스입니다. 이지스 매각 주관사를 맡은 곳이 바로 모건스탠리와 골드만삭스거든요. 이지스 인수 우선 협상자로 선정된 곳은 바로 글로벌 사모펀드 운용사 힐하우스 인베스트먼트인데요. 힐하우스 말고도 본입찰에는 한화생명, 그리고 흥국생명이 참여했었는데 사실 업계에서는 한화와 흥국의 2파전이라고 봤었어요. 우선 두 곳 다 인수 의지도 강하고 자금 실탄도 충분했거든요. 그리고 이지스 자산운용 같은 금융회사를 인수하려면 금융당국의 대주주 적격 심사를 받아야 하는데 아무래도 글로벌 자본이 우리나라 회사, 그것도 자산운용사의 경영권을 가져간다고 하면 국내 정서상 반발이 있을 거라고 봤었거든요. 대주주 적격 심사 문턱을 넘기 쉽지 않다는 거죠. 근데 본입찰 후 한 달 정도 지나고 갑자기 프로그레시브 딜이라는 방식으로 힐하우스가 막판에 무려 1조 1,000억 원이라는 금액을 제시하면서 승기를 잡게 됩니다. 그런데 본입찰에 참여했던 흥국생명은 지금 매각 주관사인 모건스탠리와 골드만삭스 그리고 매도자를 상대로 법적 대응에 나서겠다고 하는 중인데요. 이게 어떻게 된 거냐? 한마디로 프로그레시브 딜을 통해서 힐하우스가 우선협상 대상자로 선정된 절차가 매우 불공정하고 매각 주관사가 비밀유지 의무를 위반했다는 주장인데요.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프로그레시브 딜이 대체 뭐냐? 흔히 경매 호가 입찰이라고 불리는 방식으로 본입찰에 참여한 인수 후보자들을 대상으로 다시 가격 경쟁을 붙여서 매각 가격을 높이는 방식을 말해요. 왜 우리 경매할 때도 10,000원, 20,000원, 50,000원 이렇게 해서 가격 높은 사람이 가져가잖아요. 이렇게 하면 원매자들끼리 경쟁이 붙게 돼서 팔고자 하는 매도자 입장에서는 더 높은 가격에 팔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인수하고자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실제 가치보다 너무 높은 가격을 쓰게 되는, 한마디로 승자의 저주에 빠지기 쉬운 방식이라는 평가를 받기도 합니다. 업계에서는 매각 주관사가 힐하우스를 내세워서 이 인수 의지가 강한 국내 후보들이 추가로 가격을 제시하도록 압박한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일부러 정보를 흘리고 경쟁을 붙여서 더 높은 가격에 팔고 더 많은 수수료를 챙겨가겠다는 목적인 거죠. 특히 골드만삭스는 이걸 국내 M&A 시장에서 관행처럼 사용하면서 비판과 논란의 중심에 서 있었는데요. 프로그레시브 딜을 들고 골드만 옥션이라고 부를 정도면 어느 정도인지 대충 감이 오시죠? 근데 이런 논란에 더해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지스 자산운용 출자자인 국민연금이 위탁운용 펀드에 관한 정보가 무단으로 공개됐다는 점을 문제 삼으면서 지금 국민연금의 투자금 전액을 회수할 수도 있다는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 보니 매각 주관사의 책임론도 피할 수 없는 상황이고요. 그렇다면 어떻게 보면 악독하다고도 할 수 있는, 그리고 월스트리트의 최강자로 불리는 골드만삭스는 대체 어떤 곳인 걸까요? 골드만은 세계적인 투자은행으로 2008년 금융위기 전까지만 해도 골드만, 모건스탠리, 리먼브라더스, 메릴린치, 베어스턴스까지 이 다섯 곳이 월스트리트의 5대 투자은행으로 불렸어요. 그리고 2008년 금융위기 이후로 살아남은 독립투자은행은 딱 두 군데, 골드만 그리고 모건스탠리 뿐인데요. 그런데 골드만삭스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탐욕스럽고 악랄한 이미지를 쓰게 된 시기도 바로 이 금융위기 때입니다. 바로 골드만삭스 아바쿠스 사건 때문인데요. 아바쿠스는 골드만삭스가 만든 부채담보증권 CDO라고 불리는 상품의 이름인데요. 당시 미국에서는 신용이 안 좋은 사람들에게도 빌려주는 주택담보대출, 이른바 서브프라임 모기지가 폭증하고 있었고, 이 대출들을 묶어서 만드는 CDO라는 파생상품이 전 세계적으로 팔리고 있었어요. 골드만도 그 판매자 중 하나였고요. 근데 문제는 골드만삭스가 결국 이 상품이 망할 거라고 보는, 그러니까 하락에 베팅하고자 하는 헤지펀드와 손을 잡고 애초부터 망할 수밖에 없는 상품을 만들었다는 건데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런 구조예요. 골드만이 집 설계부터 시공, 분양까지 다 맡은 시행사인데 그 집이 무너지면서 그 집을 샀던 사람들이 홀딱 망하고 만 거죠. 근데 알고 보니 골드만이 이미 그 집이 망할 때 돈을 벌게 되는 보험에 가입한 곳이랑 처음부터 손을 잡고 부실한 집을 만들어서 팔았다는 거죠. 결과적으로 골드만삭스가 만든 상품을 사들였던 투자자들은 서브프라임 붕괴와 함께 굉장히 막대한 손실을 받고, 그 상품이 망한다에 베팅했던 헤지펀드와 중간에서 수수료를 챙긴 골드만만 돈을 벌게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사건, 시간을 훌쩍 넘겨서 2021년 이번에 한국계 윌가스타 이 빌황 이야기로 넘어가 볼 건데요. 바로 일명 윌가 마진콜 사태입니다. 아케고스 캐피털은 2013년 빌황이 설립한 개인 투자회사로 가족과 지인의 자금을 운영하는 곳이었어요. 빌황은 추가 수익이 내기 위해서 아케고스를 통해 보유하고 있던 주식을 담보로 은행들로부터 자금을 조달합니다. 당시에 골드만, 모건스탠리, 크레디트 스위스, 노무라 같은 글로벌 IB들이 빌황에게 자금을 댔고요. 빌황은 이 자금으로 TRS 같은 복잡한 파생상품을 활용해서 특정 종목에 대규모 투자를 하게 되는데, 결과적으로는 빌황이 투자한 주식이 모두 폭락하면서 일주일 만에 무려 64조 원이 증발하게 됩니다. 이 사건으로 크레디트 스위스와 노무라는 굉장히 많은 수조 원대의 손실을 떠안으면서 결국 166년이라는 역사를 쌓아왔던 크레디트 스위스는 무너지게 되는데요. 근데 골드만은 본인들이 담보로 잡고 있던 주식을 시장에 제일 먼저 던지고 나가면서 투자 원금을 무사히 회수하게 되는데요. 이걸 보고 물론 골드만이 본인들이 입을 피해를 최소화하고 리스크 대응을 잘했다고도 볼 수 있지만 일각에서는 당장 이 위기를 만든 장본인이면서 결국 손실은 남에게 떠넘기고 시장이 망가지는 건 전혀 예기치 않는 모습을 두고 비판을 하기도 했었어요. 결국 이번 이지스 자산운용 거래도 골드만 그리고 모건스탠리가 과도한 수수료 욕심과 높은 매각가만 쫓다가 기본적인 통제 수칙도 못 지켰다는 책임론을 피할 수 없을 걸로 보이는데요. 과연 이지스자산운용 경영권 매각은 어떻게 끝이 날지 제가 계속해서 전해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